<laughs> 아, 귀여워. 알몸 먹방이다. <laughs> 누가 안 들어왔어 아직. 수호야, 여기 봐봐. 어? 누구 들어오셨는데? <laughs>
아빠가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채팅을 볼 수가 있나? 어떻게 하는 거야?
나오겠지, 세팅?
아, 소야. 저 오늘 수호의 알몸 먹방 <laughs> 라이브 처음으로 해봅니다.
들어오신 분이다.
들어오신 분 누군가요? 왜 채팅 보는 법을 모르겠어. 나갔어.
내가 들어갈까?
어. 어서오세요. <laughs> 씻고 나서 바로 밥 먹고 있는 수호입니다. 여보야? 이게 화질이 잘 나오나 모르겠네. 핸드폰이라. 에? <laughs> 우와, 네 분 들어오셨는데? 안녕하세요. 수호야. <laughs> 씻고 나서 바로 밥 먹는 수호네요. 안녕해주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라코님. 라이브가 처음이라서 신기해서 한번 켜봤습니다. 야, 손으로도 또 집어 먹어주고요. <laughs> 자, 가져가세요. 이걸로 드세요. 오, 잘 먹네. 먹방. 맛있어? 김소? 음, 아, 안 해줘? 음, 맛있어. 너무 맛있나 보네. <laughs> 맛있지, 소야. 어서오세요. 맛있지?
먹방도 잘해요. 자, 이거 뭐예요? 수엄마?
소고기 매생이 전이요.
소고기 매생이 전. 엄마? 음, 소 더 맛있게 먹어봐. 아까 그 고등어를 한 입에 다 넣던데.
엄마, 엄마,
엄마? 엄마? 들어오신 네 분 누구실까 궁금하네. 어, 그거 뭐야? 너 이거 보여주는 거야? <laughs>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주는 거야, 수호야? 아우, 귀여워. 맛있어? 먹방 채널이 돼버렸네. 귀여워. 이 라이브도 이렇게 뭐 편집해서 올릴 수 있다던데. 이 세 분 너무 궁금하네. 자라코님 말고. 우와, 또 들어오셨다. 안녕하세요.
다 먹군.
다섯 분이나 계시네. 라이브 처음인데. 아, 안녕하세요. 푸른하루티비님. 어, 처음 뵀어요. 어서오세요. <laughs> 라이브 처음 한번 켜봤습니다. 너무 잘 먹죠? <laughs> 응, 이거? 어, 저 사랑해요. 한번 해줘야지. 사랑해요. 싫어. <laughs> 이제 다 먹었어?
앉으세요. 앉으세요.
앉으세요. 소 앉으셔야 돼요.
앉으세요.
<laughs> 아우, 잘했어.
앉으세요.
오, 짜증이 폭발한다, 이제. 라이브를 끌 때가 된 건가? <laughs>
첫 라이브는 이렇게.
아, 십칠 개월이에요. 지금. 아, 십팔 개월 이제 됐네요.
십팔 개월.
십팔 개월 됐습니다.
또 맘마도 먹어야지, 이것도.
어, 푸른 하루님은 저희 그 구독자분이세요? 아, 지금 십팔 개월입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 <laughs> 와, 일곱 분이요. 대박. 아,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셔서. 저도, 어, 어떤 유튜브 하시는 거, 하시는 거예요? 아우, 잘 먹어.
아빠, 아빠.
아빠. 지금 수호는 방금 목욕하고 바로 밥 먹습니다. 아, 저도 한번 놀러 갈게요. 어떤 유튜브 하세요?
너무 밑을 보고 있는데. 그리고 수호 지금 알몸 아니에요. 기저귀, 기저귀 찼어요. <laughs> 혹시 오해하실까봐. 아, 귀여워. 뭐 일곱 분 됐다 다시. 안녕하세요.
밥도 먹으세요.
아, 네. 제가, 제가 저도 한번 놀러 가보겠습니다. 라이브 끝나고 한번 놀러 갈게요.
음.
음. 소, 와, 소 반찬은 다 먹었네. <laughs> 반만 남았어. 이렇게 수호 먹방 한 번씩 올려도 될까요? 다들 눈팅만 하시는데? <laughs> 와, 좋아요도 한 개 눌러주셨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금 씻고 나와서 되게 뽀송한 수호예요. 뭐해? 이거 밥만 먹기 좀 그렇지 않나요? 이거?
원래 그렇게 먹어요.
그러니까 맨날 수호는 반찬을 다 먹고 밥을 <laughs> 마지막에 저렇게 먹는데.
손으로.
와, 좋아요 세 개 됐어. 대박. 야, 수호야! 수호야! <laughs> 너 또 욕심부리지? 저번에 진짜 이렇게 큰, 큰 밥을요, 거의 한 입에 넣었어요. 아, 또, 그러니까. 와, 푸른하루님이 계속 봐주신다. 너무 감사하다. 수호야? 너, 엥?
응? 응?
엥?
응?
그게 뭐야?
응?
<laughs> 그게 뭐야? 너 목 막힌다. 오, 물 줘야겠다. 소 물도 먹고. <laughs> 이, 아, 그래요? 반찬 드시고 진짜요?
응.
오, 의, 특,
조금씩 먹어, 조금씩. 어.
그런 분들이 계시군요. 오, 신기하다.
조금씩.
조금씩?
냠냠.
냠냠. 근데 지금 푸른하루님 이거 지금 핸드폰으로 하는 건데 그 화질 괜찮게 나오나요? 보실 때? 또 먹뱃, 먹뱃 논란, 김수호 먹뱃 논란. 물도 마시고. 아, 다행이네요. 저는 이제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화질이 어떻게 나올지 몰랐어요. 저희가 이제 카메라 사용하는데 핸드폰으로는 처음 이렇게 해봐가지고.
아, 수호 또 이렇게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저희 수호의 먹방이 이제 끝이 난 것 같군요. <laughs> 짧게 잠깐 한번 처음 라이브 한번. 우와, 현경님 감사합니다.
우와.
우와, 수호 우와, 안녕하세요 해야지. <laughs> 현경님 안녕하세요. 와, 아, 이렇게 라이브로 소통할 수 있는 게 되게 재밌다. 수호, 여기 카메라 한번 봐줄래?
우와.
우와. 어, 아이가 어떻게, 몇 살이에요? 네. 와, 열 살. 혹시 현경님 그 키우실 때 언제가 가장 힘들었나요? 네, 푸른하루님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저도 놀러 가겠습니다.
엄마?
어, 우와.
와.
<laughs> 언제가 가장 그런가요?
음.
음. 저희는 마에 십팔 개월이 됐는데 확실히 엄청 때, 때도 많이 써요.
음.
아, 독감. 맞아요. 그때는 제가 좀 열이 많은 편인데 수호도 그게 똑같이 유전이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열이 막 삼십구 점 팔 도 막 그렇게 올라가가지고 되게 놀랬었어요. <laughs> 맛있어? 응? 핸드폰 만질 거야? 어, 사랑해요 한번 해줬어.
어?
어? 소야?
씻었는데.
방금 씻었는데 이거 방금 씻었는데 이거 안 되는데? 이, 이거 맞아?
<laughs>
<laughs> 이거 맞아? 야, 형형님, 형형님도 저희 구독자분이세요? 근데 이게 누가 들어왔는지는 안 보이네.
음, 보이면 안 되잖아.
아, 그렇구나.
음.
자, 오늘 잠깐이나마 이렇게 라이브 한번 틀어봤어요. 맨날 이렇게 수호랭이TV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또 끊으려고 했는데 또 다섯 분이 또 들어오셨어.
엄마?
이게 그거네, 굴레네.
아빠?
방송을 끌라고 하면 <laughs> 방송을 끌라고 하면 사람이 들어와. 아, 그래요. 어, 그 구독자 아, 분 아닌 분들한테도 이게 알림이 뜨나 보구나. 형님, 저희 수호 봐주러 오세요. 구독해주세요. <laughs>
응. 이거?
와, 이렇게 와서 댓글 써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이렇게 라이브 한번 할 때 또 놀러 오세요. 구독, 알림 설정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아이.
<laughs> 저희 영상 가족 시트콤 같이 재밌게 찍거든요. 한번 구경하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웃으신다. <laughs> 애기, 아, 아기, 아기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열 살 정도 되면 말도 잘하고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저희는 아직 그런 걸 경험을 안 해봐서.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형형님 너무 감사합니다. 방금 보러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려요. 수호 먹방이 끝이 났습니다. 수호 얼굴 클로즈업 한번 하고 아, 가겠습니다. 방금 씻었는데 또 씻으러 갈게요.